길옆 바위 위에 이렇게 잎만 봐도 되게 심쿵하는 잎인데요. 이거 아래쪽이 옅은 뭐 녹색 정도? 이렇게 많은데 소개 안 해주고 가면 안 되겠죠. 이 친구는 줄기를 만져보면 삼각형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털도 별로 안 보여가지고, 예, 사초과의, 예, 대사초로 동정을 해드릴게요. 예. 우리나라 자생식물은, 예, 과 중에서 종이 가장 많은 게 바로 이 친구입니다. 예. 줄기가 삼각형이다 싶으면, 예, <laughs> 예, 사초과로, 예, 뭐 그냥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거 대사초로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예, 서덜치죠. <laughs> 치들한 식물들이 제가 뭐 국가표준식물 목록을 보니까 상당히 많더라고요. 예, 이렇게 잎자루에 당겨 보겠습니다. 잎자루에 이렇게 털도 보이고 또 이렇게 거치가 무섭게 돼 있죠. 이렇게 좀, 예, 좀 날카롭습니다. 거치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초반에는 없는 경우도 막 있더라고요. 이렇게요. 털도 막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당겨 볼게요. 잎이 처음에 올라올 때 털이 이렇게 많아요. 보이시죠? 예, 요거 서덜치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줄기를 쑥 키운 친구가 있죠. 예, 이런 친구들이 뭐 한 3종 정도가 있더라고요. 미나리 아제비과 노루삼속인데요. 예, 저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예, 눈빛 승마, 그 다음에 이제 노루삼, 예, 촛대 승마 이렇게 3종이 있는데, 아이, 그 세 가지가 되게 헷갈리죠. 이 친구는, 예, 잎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로 있는, 예, 이렇게 잎자루가 세 개로 이렇게 올라오는, 이렇게 요거 여기도 세 개죠, 그죠? 줄기는 뭐 거의 찌그러진 원형 같아요. 요거 눈빛 승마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 위에도, 눈빛 승마가 예쁘게 지금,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 하나, 둘, 세 개 정도로 갈라지는, 예, 이렇게 세 개로 올라와, 그러니까 삼지구엽초 형태예요. 이렇게 세 개 올라왔다가 또 세 개로 이렇게 분지하죠, 그죠? 이렇게. 예, 요거, 예, 눈빛 승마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지금, 예, 노도바람꽃이죠. 이 친구는, <laughs> 예, 이렇게 지금, 예, 열매식인데 이렇게 지금 오므리고 있다가 지금, 예, 지금 활짝 폈는데요. 여기서 지금 씨앗이 나올 텐데 씨앗 나오기 바로 직전입니다. 이게 지금, 예, 요거 너도바람꽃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너도바람꽃 속이죠. 너도바람꽃은, 예, 너도바람꽃 속인데 에란티스, 예, 열매가 이렇게 생겨서 종이 그러니까 속이 별도로 빠집니다. 여러분께 노도바람꽃, 예, 열매 시기로 가고 있는, 예, 노도바람꽃을 소개해 드립니다. 예, 방금 노도바람꽃 열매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기는 지금, 예, 딸기가 하나 생겼죠. 딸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예, 예, 꽁예바람꽃이죠. 예, 이것도 잎이 하나, 둘, 세 개인데 세 개가 세 개로 갈라지는데, 그 회리바람꽃처럼 이렇게 아주 막 뾰족하진 않아요. 이렇게 여기에. 근데 이거 지금 방금 노도바람꽃하고, 예, 꽁예바람꽃 열매가 틀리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예, 바람꽃 속으로 빠집니다. 예, 그래서 이 친구는 바람꽃 속, 예, 아네모네로 빠지는데요. 열매가 틀려서 그렇습니다. 예, 요거 꽁예바람꽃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열매가 딸기 모양이다. <laughs> 예, 꽁예바람꽃이었습니다.
예, 이 앞에 작은 옹결삼이 있는데요. 이 앞에 이렇게 제가 앉아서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키를 쑥 키운 친구들이 있습니다. 아, 도깨비가 나타났다. 도깨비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지금 새싹이 아주 예쁘게 올라오는 모습인데요. 지금 위에서부터 일단 봐드릴게요. 잎이 지금 한 5장 정도 돌려놨는데 키는 왼쪽에 게 한 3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두 개 다 적당히. 예, 보면은 여기 요 모습이에요. 이렇게 옆에서 봐드릴게요. 이거 하나 그냥 이렇게 접사하는 것보다 전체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laughs> 예. 예, 이 친구의 눈빛 승마도 이 중간에 있고요. 여기 바로 도깨비 부채예요. 도깨비 부채는 숲이 아주 잘 보존된 곳에서 자란답니다. 지금 잎을 펼치기 전, 직전, 또 아주 어린 친구는 여기 있네, 이렇게. 그리고 잎을 지금 여기 또, 예, 잎을 펼치기 직전, 그 다음에 이제 잎을 펼친 상태, 그리고 여기 지금 전체 모습이 있는데요. 아, 요 모습 예쁩니다. 옆에 <laughs> 작은, 예, <laughs> 이 샘이 있습니다. 이게, 예. 여러분께 아, 도깨비가 나타났다. <laughs> 예, 도깨비 부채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노도바람꽃, 예, 이렇게 완전히 펼쳐가지고 그 씨앗이 나오기 직전의 모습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순간순간 포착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모습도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줄기를 쭉 올리고 그 아래 이제 포엽이 있고 이렇게 손바닥을 쫙 펼친 것처럼, 예, 지금 열매 시기로 가고 있는데 여기서 여기 터지면 바로 씨앗이 나옵니다. 예, 달걀꾸러미 나오죠. 예, 여러분께 노도바람꽃, 예, 지금 <laughs> 예, 씨앗을 터뜨리기 직전의 모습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요런 게 묘미죠. 예, 노도바람꽃이었습니다. 아, 제가 지금 초입을, 예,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오른쪽에 이렇게 언덕에, 아, 못 보던 식물이 있죠. 이 친구인데요. 예, 이렇게 삼지구엽초처럼, 예, 줄기가 이렇게 하나 올라와서 세 개로 왔다가 또 세 개로 이렇게 분지를 했죠. 예, 잎은 이렇게 좀 불규칙적으로 이게 결각이 깊이까지 들어가는데요. 이 친구의 꽁이의 다리 아제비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여기도 있고 또 위에도, 위에는 꽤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그죠? 저 친구도 꽤 많이 자랐는데요. 이 친구 다, 예, 꽁이의 다리 아제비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꽁이의 다리 아제비, 아, 어린 친구들은 여기 있네요. 아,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에서, 아, 아주 어린 친구가 밑에 있네. <laughs> 그죠? 하나 올라와 가지고 세 개 또 이렇게 또 한 세 개 정도로 분지하는 삼지구엽초 형태네요. 이게 잎은 이렇게 결각이 좀 심하죠. 그죠? 꽁이의 다리 아제비였습니다. 제가 지금, 예, 고도계를 재보니까 여기가 한 490m 정도 되네요. 여기도 이렇게 줄기를 쭉 내고, 예, 잎을 이렇게 잎이 돌려나기 있는 친구가 있는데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 돌려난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예, 말라리 아니면, 예, 하늘 말라리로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백합과죠. 밑에는 이렇게 작은 잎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다, 예, 하늘 말라리 아니면 말라리예요. 예. 하늘 말라리는 좀 낮은 곳에서 자라고, 예, 말라리는 좀 높은 데서 자란다고 합니다. 예, 잎으로 구별이 정확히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하늘 말라리 또는, 예, 말라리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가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잎이 이렇게 날렵합니다. 이렇게. 예, 그죠? 이렇게 날렵하게 보이는데요. 이 친구는, 예, 단계지치로 보이네요. 오, 단계지치 꽃이 또 보라색으로 너무 예쁘죠. 보라색 핑크빛을 섞어놓은 느낌 그런 꽃인데요. 요거, 예, 예, 잎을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잎이 좀 날렵합니다. 이 친구는. 예, 단계지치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미나리 아제비과, 예, 노루삼속은, 예, 눈빛 승마, 예, 노루삼, 예, 촛대승마 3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앞에 있는 친구 지금 잎을 많이 키웠는데요. 잎이 보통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한 3개씩 있는 것 같아요. 3개, 3개, 3개. 그죠? 이렇게. 예, 요거, 예, 눈빛 승마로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게 다 단계지치인데 지금 잎을 이렇게 활짝 폈네요. 이렇게. 그 잎맥이 여기까지 왔다가 끝까지 가지 않는 이렇게 이어지는, 예, 환주맥 형태네요. 이게. 그죠? 잎도 이렇게 좀 날려가면서 긴 형태. 예, 여러분께 단계지치가 지금, 예, 군락으로 있는 모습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아주 아주 갈색으로, 예, 비늘 조각이 엄청 많은데요. 이거 간중이죠. 예, 제가, 예, 이렇게 고사리도 보이면은 여러분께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간중 새싹이 올라올 때 이런 모습이네요. 예, 양추류, 예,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죠. 예, 한꺼번에 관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식물은 이렇게 위에 소엽이 세 장이 있고 밑에 소소엽이 또 있죠. 예, 이런 게 이제 짚신나무라고 큰 뱀무가 있는데요. 큰 뱀무는 잎이 이렇게 결각이 막 생겨요. 이렇게. 그죠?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결각이 막 생깁니다. 요거, 예. 짚신나무라고 큰 뱀무가 헷갈릴 때는, 예, 짚신나무는, 예, 거치가 이렇게 일정하고요. 이렇게는 얘는 좀 막 불규칙적이죠. 이렇게 좀 한마디로 산만합니다. 이 친구. 예. 산만한 친구, 예. <laughs> 큰 뱀무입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식물은 제가 먼저 만져보는데요. 아, 엉겅퀴 같은 경우는 가시가 있는데 이 친구는 되게 부드럽습니다. 이거. 예. 요거는, 예, 국화과의 산비장이로 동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꽃은 엉겅퀴처럼 피는데 <laughs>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부드러워요. 예. 산비장이었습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잎이 요렇게 좀 그 뭐랄까 좀 가늘죠. 이렇게 잎들이, 그 소엽들이, 그죠? 이것이 바로 쌀이냉이입니다. 예, 우리 주변에는 뭐 황새냉이하고, 예, 좁쌀냉이에서 맨날 헷갈리는데 이 친구는 잎이 이렇게 좀 날렵합니다. 요거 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예, 쌀이냉이입니다. 꽃이 하얗게 피고, <laughs> 예, 과는 배추가 또는 십자화과입니다. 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높은 산에서, 예, 볼 수 있는 쌀이냉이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홍천 미약골입니다. 예, 청정자연이고 홍천강의 발원지인데요. 제가 초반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1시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예, 초반에도 볼 거 많아가지고, 예, 여러분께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정말 제대로 된 계곡 올라가면서, 예, 여러분께, 예, 식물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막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laughs> 예, 천천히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 보이는 친구는, 예, 잎사귀에 날개도 있는데요. 거의 그 털이 거의 없이 깨끗한데 이거는, 예, 미역치로 보이네요. 나중에 노란색 꽃으로 예쁘게 피는데요. 예, 미역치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이 앞은 이런 언덕입니다. 이 앞에, 예, 식물인데, 이 아저씨 지금 반바지 입고, 예, 다리를 내놨죠. 털이 이렇게 많아요. 아저씨 반바지 <laughs> 예, 입고 보이는 털 모습, 요거, 예, 노루오줌이 되겠습니다. 잎은 이렇게 세 개가 올라왔다가 또 세 개로 이렇게 보통 올라오죠. 이렇게. 예, 요거는 잎이 좀 이렇게 가늘면서 좀 긴 형태인데요. 여기 바로 노루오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저씨 반바지에 반바지 입고 보이는 털과 같은 털이 있는 <laughs> 예, 노루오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이 앞은 지금 이제 등산로입니다. 등산로 옆에 약간 이렇게 언덕이 이렇게 졌는데요. 여기 <laughs> 예, 무늬족도리풀 올라오는 모습이 예뻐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뭐 꽃도 보여드리는 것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식물체 올라오는 모습 1번, 2번, 3번, 4번 도레미파 <laughs> 예. 솔라시도, 도레미파 솔라시도, 예, 예쁜 무늬족도리풀인데요. 여기도 지금 꽃이 지금 보일 듯 말 듯 이끼에 막 감겨버렸습니다. 이 친구. <laughs> 예, 무늬족도리풀이었습니다. 무늬족도리풀 찍다가 보니까 위에 줄기를 쑥 낸 친구가 있네요. 여기. <laughs> 예, 줄기를 내고 또 세 개로 분지했다가 또 세 개로 이렇게 분지한 형태인데요. 이게 산 모양이죠. 산 모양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러나요? 이런 걸 보고요. 예, 요거, 예, 산꽁의 다리입니다. 예, 산꽁의 다리 잎 한번 제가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모습. 예, 잎이 하여튼 산 모양이다. 이렇게, 예, 산꽁의 다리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보이는 이 잎은 우리가 봄날 너무 좋아했던 잎이죠. 좋아했던 꽃이죠. 예, 이거 노루귀입니다. 노루귀 잎이 이렇게 세 장씩 이렇게 달립니다. 이렇게 하나, 아주 중간 정도까지만 갈라져 있네요. 예. 노루귀 잎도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립니다. 예, 이 앞에 보이는, 예, 어린 새순은, 예, 단풍치로 보입니다. 단풍치가 올라올 때 이런 모습이네요. 여러분께 단풍치 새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방금 단풍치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기 잎이 나왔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아주 잎이 예쁘게 단풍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예, 여러분께 단풍치가 지금, 예, 올라오는 모습 소개해드립니다.
예, 이 앞에는 지금 잎이 이렇게 5개가 돌려난 게 막 보이는데요. 이거는 이제 삿갓나물이죠. 예, 삿갓나물은 예, 이름에 나물자가 들어갔지만 예, 먹을 수 없는 예, 독초입니다. 동의나물도 마찬가지고요. 예, 요거 예, 여러분께 삿갓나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clears throat> 지금 꽃대를 올린 친구도 있네요. 이렇게. 예, 삿갓나물이었습니다. 계곡 옆으로 예, 이렇게 잎을 <laughs> 예, 처녀가 치마를 쭉 펼친 모습이죠. 예, 처녀 치마입니다. 예, 이거는 묵은지가 되겠고, 예, 새잎입니다. 이거는 예. 지금 꽃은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잎 그 자체로 예, 예쁜 모습이네요. 처녀 치마입니다. 와, 이끼와 처녀 치마 요 모습 예, 있는 그대로 예뻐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이끼에 이런 솔처럼 생긴 거는 돌솔 이끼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돌솔 이끼와 예, 처녀 치마입니다. 아유, 새순 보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이 친구 예, <laughs> 단풍치로 보입니다. 이렇게 털이 이렇게 많아요. 그죠? 예, 이거 예, 단풍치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뽀송뽀송입니다. 예, Ssadolman 지금 이런 길을 걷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옆에 관중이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아, 비늘 조각 인편이 되게 많죠. 갈색으로 이렇게, 오, 이렇게, 그죠? 예. 그리고 아, 여기는 이제 말라리 또는 하늘 말라리고요. 아, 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예, 이거는 흰털이 많은 예, 흰털 고사리로 동정을 해드릴게요. 예, 고사리 양치리 종류는 제가 동정하면서 오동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흰털 고사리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예, 계곡 옆에 큰 바위가 있는데요. 이 아래쪽에 <laughs> 잎이 아주 동글동글한 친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당겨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예, 구실바위치로 동정을 해 보겠습니다. 예, 구실바위치도 있고, 예, 참바위치도 있고, 또 톱바위치도 있는데, 예, 이거는 예, 구실바위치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친구는 예, 참반디죠. 예, 우리나라 참반디가 3종이 있는데요. 참반디, 예, 꽃이 붉게 피는 붉은 참반디, 애기 참반디 남쪽에 있죠. 예, 꽃이 참반디하고 애기 참반디는 흰색으로 피고, 예, 붉은 참반디는 예, 꽃이름처럼 예, 붉게 핍니다. 이거는 일단 참반디 정도까지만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경사가 상당히 가파릅니다. 아, 그 아래쪽에 이렇게 여기 처음에 올라와 가지고 예, 3, 그죠? 세 개로 분지했다가 또 이렇게 세 개로 분지한 친구가 있죠. 하나, 둘, 셋 해서 잎이 총 9장입니다. 이렇게 얼핏 보면은 예, 그죠? 이 친구도 9장이죠. 이게 바로 예, 눈빛 승마입니다. 아, 미나리 아제비과 예, 노루삼 속에는 예, 눈빛 승마, 노루삼, 예, 촛대 승마가 있는데 이렇게 3, 3, 5, 9 형태가 이게 바로 제대로 된 예, 눈빛 승마로 보여집니다.
눈빛 승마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경사진 등산로를 걷고 있는데 등산로 옆길로 보이는 이 친구들이 다 단계지치네요. 잎이 환주맥인 잎이 좀 긴 형태, 요거 바로 단계지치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런 지금 낙엽이 많은 등산로를 걷고 있는데요. 등산로 아래쪽에 이렇게 이런 풀이 되게 많아요. 요거 잎이 좀 둥근 형태죠. 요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상록인 노루발이 되겠습니다. 예, 중부지방 산에 가면은 겨울에도 볼 수 있는 상록 잎은 이 노루발이 거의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잎을 잘 생각이 나지 않는데요. 지금 노루발이 지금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네요. 예, 노루발이었습니다. 와, 이 앞에 이렇게 물이 져 있는데요. 이 친구는 줄기는 사각, 잎은 마주나기 엠보식처럼 이렇게 막 돼 있죠. 이렇게 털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좀 당겨 보겠습니다. 털이 정말 많죠. 잎 뒤에도 털이 이렇게 많은데요. 잎자리는 또 생각보다 줄기는 사각인데 털이 많지 않아요. 이렇게 아주 아래쪽에는 좀 많이 있네요. 이렇게 그 다음부터는 별로 없어요. 이렇게 이게 꿀풀과의 벌깨 덩굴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꿀풀과는 줄기는 사각, 잎은 마주나기가 대부분이죠. 예, 벌깨 덩굴입니다. 예, 앞에 보이는 게 산에서 볼 수 있는 쌀이냉이입니다. 쌀이냉이는 이렇게 잎이 이렇게 좀 가늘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봐도 요거 좀 고산에서 볼 수 있는 냉이, 쌀이냉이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아래쪽에 이렇게 둥근 잎이 보이는데요. 요거 구실바위치로 동정을 해보겠습니다. 잎이 이렇게 좀 불규칙적으로 돼 있죠. 이렇게 요거 요 아래쪽도 있는데요. 이 친구들 다 구실바위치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잎은 모시대 아니면 잔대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잎을 자르면 하얀색 유액이 나오죠. 이런 친구들은 모시대 또는 잔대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초롱 꽃과 친구들은 잎을 자르면 하얀색 유액이 나옵니다. 예, 모시대 또는 잔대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아, 눈쟁이 옆으로 이렇게 잎이 좀 둥근 형태인데 요거는 잔대 아니면 모시대로 보여요. 잎을 자르면 하얀색 유액이 나옵니다. 예, 요거 잔대 또는 모시대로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이 절벽이 완전히 이끼 계곡이고 또 물도 나와서 참 예쁜 모습이네요. 아, 절벽에 살고 있는 이 친구, 잎이 좀 불규칙적인데요. 이거 구실바위치로 여러분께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이 큰 긴 이 낭떠러기 절벽에서 <laughs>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아, 이 앞에 지금 절벽 바위 틈에서 자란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들 다 잔대 아니면 모시대로 동정을 해드릴게요. 개체가 많아가지고 제가 잎을 하나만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얀색 유액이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거 초롱국가에 모싯대 아니면 잔대로 동정을 해드릴게요. 그 두 개가 구별이 어려워서 잔대 또는 모싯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큰 무더기 세 개가 다 미치광이 풀이네요. 제가 더 이상 올라갈 수는 없어서 전체적으로 자라는 모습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숲이 잘 보존된 곳에 자라는 식용이 할 수 없는 식물 미치광이 풀이었습니다. 계곡 버전 투구꽃입니다. 투구꽃은 잎이 이렇게 아주 깊게 갈라지죠. 이렇게. 이거 투구꽃은 미나리 아지비과 투구꽃 속으로 이 친구들은 투구꽃 속들은 거의 뭐 사약을 만들었던 아주 그 독초죠. 예. 꽃은 예쁩니다. 가을에 볼 수 있는데요. 예, 계곡 버전 투구꽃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잎은 잎이 끝까지 갈라졌죠. 그리고 겉이도 되게 뭐 엄청 깊이 들어왔는데요. 요거 민눈 양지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별도의 지금 꽃은 안 폈는데 잎으로 얘가 제가 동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예, 잎이 많이 갈라지면서 겉이도 되게 결각 정도의 거치인 요거 민눈 양지꽃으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산곡의 다리입니다. 예, 앞쪽이 지금 상당히 가파릅니다. 예, 앞에 보이는 거는 미치광이 풀이고요. 이 앞에 보이는 친구가 이렇게 세 개로 올라왔다가 또 세 개 정도로 하나 둘 세 개로 분지하면서 잎이 3, 3은 9 형태 3, 3 이건 좀 안 갈라졌네요. 요거 눈빛 승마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눈빛 승마나 노루삼이나 촛대 승마나 잎이 너무 비슷해 가지고 헷갈리긴 합니다. 예, 이거 일단은 저는 눈빛 승마로 추정해 보겠습니다. 예, 꽃 하나 접수하는 것도 예쁘지만 요 풍경이 예뻐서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앞에 있는 이 친구는 눈빛 승마, 요거는 저기 그 미치광이 풀입니다. 예, 저 뒤에도 미치광이 풀인데요. 요런 모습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눈빛 승마와 미치광이 풀이 잘 자라고 있는 홍천 미약골입니다. 요런 어린잎 알아보는 게 재밌죠, 그죠? 이게 바로 회리바람꽃 잎이에요. 이렇게 어렸을 때는 별로 안 갈라졌는데 이 올라오면 완전히 그냥 아주 가늘게 갈라지네요. 이게 바로 회리바람꽃이랍니다. 여러분께 잎이 줄기 잎은 이렇게 많이 갈라지는 회리바람꽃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도깨비가 나타났다. <laughs> 이게 줄기를 쭉 올리면서 한 15cm 이렇게 잎이 지금 한 5개로 돌려놨는데요. 이게 바로 도깨비 부채죠. 도깨비 부채가 이렇게 줄기를 많이 올립니다. 이 친구도 지금 줄기를 많이 올렸고, 이 친구가 지금 제대로 된 친구네요. 예. 아, 도깨비가 나타났다. 예, 도깨비는 좀 높은 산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자연이 잘 보존된 곳에 자랍니다. 도깨비 부채였습니다.
예, 등산로 옆으로 삿갓나물이 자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항상 군락으로 많이 있더라고요. 잎이 뭐 4개에서부터 한 8개까지도 돌려나는데요. 요 모습 그대로 예쁩니다. 예, 지금 꽃봉오리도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예. 삿갓나물은 동미나물과 마찬가지로 나물자가 들어갔지만, 예, 먹을 수 없습니다. 삿갓나물이었습니다. 여기 그냥 잎만 봐도 예쁘네요. 와, 여러분 제가 시끄럽습니다. 꽃뱀이다, 꽃뱀. 와, 머리를 쳐들고 지금 엄청 큽니다. 한 1.34m 될 것 같아요. 와, 순간적으로 되게 많이 놀랐습니다. 야, 꽃뱀 놀랬다, 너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요새 스틱을 갖고 다니는데, 오, 이렇게 엄청 큽니다. 와, 이게 햇빛이 따뜻하니까 돌에서 쉬고 있는데 제가 방해를 했나봐요. 옆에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머리를 쭉 숙이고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어휴, 시끄럽습니다. 어휴, 깜짝 놀래라. 빨리 가. <laughs> 네, 우리 시골에 너블레기로 불렀는데 이거는 뭐 독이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꽃뱀입니다, 꽃뱀.
앞에 보이는 이 둥근 잎은 바위떡풀로 보입니다. 잎은 좀 불규칙적으로 복꽃이입니다. 비슷한 구슬바위치는 톱니가 일정한 단거치입니다.
와, 이 앞에 잎이 세 개가 돌려난 친구가 있는데요. 큰 친구, 작은 친구, 해리 바른 꽃도 여기 있고요. 이 친구는 연영초네요. 예, 아직 꽃대도 안 올렸는데요. 예, 연영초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계곡 주변으로 이렇게 잎이 항상 이렇게 많이 갈라진 친구가 있죠. 이렇게 이 끝이 좀 이렇게 뾰족한데, 이렇게 뾰족한데요. 요거 궁궁이로 동정을 해드릴게요. 예, 궁궁이는 사냥가로 나중에 겹우산 꽃차례입니다. 궁궁이였습니다. 막 이렇게, 예, 줄기를 쭉 내면서 이렇게 여기, 아이고, 그냥 머리를 산발한 친구가 있죠. 이렇게. 요게 바로, 아, 도깨비가 나타났다. 예, 도깨비 부채 어린 모습이네요. 도깨비 부채입니다. 아, 여기 뭐 좀 가파른 절벽인데요. 여기도, 예, 바위씨 종류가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잎이 요런 모습이네요. 요거, <laughs> 예. 아, 참 예쁩니다. 여러분께 요 모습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그 옆으로 여기는, 예, 거의 뭐 족도리풀이 거의 무늬 족도리풀이에요. 중거기는. 예. 미약골은, 예, 족도리풀이 거의 무늬 족도리풀이랍니다. 예, 무늬 족도리풀이었습니다. 무늬가 없어도 꽃을 보면 알 수가 있죠. 꽃이 좀 작습니다. 무늬 족도리풀이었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친구는 잎이 이렇게, 아, 이게 거치가 이렇게 날카롭죠. 이렇게. 그죠? 동의나무로 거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친구는 날카롭습니다. 요거 곰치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참치는 흰색 꽃이, 곰치는, 예, 노란색 꽃이 핀답니다. 예, 자연산, 예, 곰치입니다.
예, 지금까지 눈빛 승마를 많이 봤는데요. 이 친구는 눈빛 승마하고 잎이 좀 틀린 것 같아요. 세 개가 있고 또 두 개가 있고 이렇게 저 세 개가 분지했지만, 그 눈빛 승마는 하나, 둘, 세 개 정도가 있었는데 이 친구는 한 세 개 있고 밑에 또 있고, 그죠? 또 세 개 있고 두 개 또 있고. 이 친구는 예, 노루삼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눈빛 승마는 확실히 틀리죠. 예, 제가 일단은 예, 이 친구는 노루삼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 이렇게 한 세 개로 이렇게 날카롭게 갈라지는 게 이게 바로 예, 눈빛 승마로 보이네요. 예, 요거 예, 삼하고 또 세 개로 갈라졌죠. 이거는 예, 요거 예, 눈빛 승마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도 예, 세 개 올라왔다가 잎이 또 세 개로 분지했죠. 이렇게. 예, 이게 바로 눈빛 승마네요. 아, 좀 알아보겠네 이제. 눈빛 승마입니다.
예, 여기는 홍천 미약골 암석폭포입니다. 예, 이름표가 있습니다. 예, <laughs> 폭포 너무 물줄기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좀 위험스러워 가지고 제가 조심스럽게 찍고 있는데요. 암석폭포입니다.